워라밸이 당연한 시대가 되었다고는 하지만 현실 속 많은 직장인들은 퇴근 후에도 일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뇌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컴퓨터는 껐지만 머릿속 brain CPU는 여전히 돌아가는 느낌 혹시 공감되시나요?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뇌는 과로 상태에 빠지게 되고 이는 결국 집중력 저하, 수면의 질 악화, 창의력 고갈, 번아웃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스트레스를 안고 사는 뇌는 쉬는 법도 멈추는 법도 잊어버린다는 점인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악순환을 끊고 뇌에 쉼표를 줄 수 있을까요? 바로 명상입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감성적인 위로가 아니라 실제 효과가 입증된 뇌회복 기술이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퇴근 후에도 업무 생각이 이어지면 뇌는 여전히 과제 수행 모드에 머무릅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뇌의 에너지 소모는 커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가 높아지며 교감신경계가 과항진된 상태가 됩니다. 뇌는 의식적으로 쉬어야 휴식할 수 있는데 생각이 멈추지 않으면 실제로는 자는 동안에도 뇌가 회복하지 못하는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그 결과 기억력 저하, 피로 누적, 수면 장애, 우울감 같은 문제가 누적될 수밖에 없습니다. 2023년 핀란드 헬싱키 대학교 직장인 1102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퇴근 후에도 업무 스트레스가 지속될 경우 3개월 내 번아웃 증후군 발생 위험이 1.8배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명상은 단순한 정신집중이 아닙니다. 뇌파, 자율신경계, 면역계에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신경생물학적 활동입니다. 특히 심호흡을 동반한 정적명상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교감신경을 진정시키고 심박수와 혈압을 안정화시키며 뇌를 알파파 상태로 이끌어줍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2018년 연구에 따르면 매일 15분간 명상을 8주간 실천한 참가자들은 기억력, 감정조절, 창의력 점수에서 평균 15에서 20% 향상을 보였으며 특히 좌측 전두엽의 회백질 밀도가 증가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직장인의 대표적 정신건강 이슈인 번아웃 증후군은 정신적 탈진, 냉소적 태도, 효능감 저하로 정의되며 장기적 스트레스에 노출된 조직에서 특히 흔하게 나타납니다. 독일 튀빙겐 대학교에서 2022년 진행된 RCT 연구에서는 명상에 집중한 그룹이 4주 후 업무 스트레스 점수가 30% 감소, 문제 해결력과 창의성 점수는 28% 향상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연구진은 이 효과가 default mode network의 일시적 억제에 의해 뇌가 더 창의적이고 유연한 사고 상태로 전환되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뇌에 쉼을 주는 명상 루틴을 보겠습니다. 우선 조용한 장소에서 편안한 자세를 취한 뒤 의자에 앉거나 바닥에 앉은 채 등을 곧게 펴고 눈을 감습니다. 3회 깊은 복식 호흡을 하며 들숨과 날숨에 집중하고 따뜻한 태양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머리 위 하늘에 밝고 따뜻한 태양이 떠있다는 상상을 합니다. 그 태양이 뇌를 비추며 따뜻하게 감싸고 있다고 느껴보세요. 생각이 떠오르면 알아차리고 다시 숨으로 돌아갑니다. 아, 내가 업무 생각을 하고 있구나 라고 스스로 인식합니다. 다시 숨으로 주의를 돌리며 태양을 바라보는 마음을 유지합니다. 이 과정을 10에서 15분 정도 지속합니다. 처음엔 어려울 수 있지만 매일 일정 시간 실천하면 뇌가 멈추는 감을 익히게 됩니다. 명상이 업무 수행 능력을 높이는 이유를 보겠습니다. 명상은 뇌의 전두엽 활성도를 높이고 주의 지속 시간을 연장시켜줍니다. 명상은 편도체의 과민 반응을 억제하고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침착한 대응이 가능하게 합니다. 명상은 창의성을 높여주고 잡념이 줄어들게 합니다. 또한 잠재적 연상 능력이 활발해지면서 비선형적 사고와 문제 해결력이 향상됩니다. 명상은 태스크 처리 속도를 12에서 18% 빨라지게 하고 오류율은 최대 30% 감소시켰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단 10분이라도 퇴근 후 명상 시간을 갖는다면 머릿속을 점령한 업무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생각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놓아주는 훈련, 이것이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이제는 일보다 뇌가 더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진짜 일 잘하는 사람은 퇴근 후 뇌도 퇴근시킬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함께 나누어 주세요.